더 좋은 재료로 더 깨끗하게, 더 맛있게, 자연 그대로의 신선함에 맛과 영양을 담았다. 맛있는 음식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 녹채원. 그 맛있는 이야기가 지금 펼쳐진다. 천구백팔십구 년 작은 도시락 공장으로 출발한 녹채원. 풍요롭고 깨끗한 들판이라는 의미의 녹채원이란 이름을 걸고 언제나 자연의 건강한 먹거리를 소비자들에게 전해왔는데, 굳은 신념으로 한 길을 고집해온 녹채원의 열정은 단체 위탁급식, 농수산물 가공, 식자재 유통에 이르는 종합식품회사로 성장시켰다.
어, 도시락 공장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지금의 단체 급식 과정을 거쳐서 지금은 식품, 그러니까 농수산, 또 축산, 음, 근원물까지 전 품목에 걸친 유통과 생산 과정을 맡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이 철학은 그렇습니다. 에, 식사 약품보다도 더 우리 인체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좋은 먹거리를 생산, 유통한다는 것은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는 바가 크다고 믿고 그것을 이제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 하나의 원칙을 가지고 우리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식품 분야에서 이십여 년 차근차근 쌓아올린 노하우를 통해 한 단계 한 단계 도약하고 있는 녹채원. 그 성공을 이끈 녹채원의 고집은 무엇일까? 식품회사의 신뢰성과 위생청결의 인지도를 증명하는 해썹 지정. 녹채원은 해썹을 원칙으로 공정 내 단 일 퍼센트의 오염도 허락하지 않는다. 오 도씨의 냉각 오존수를 이용한 오 단계 버블 세척 시스템을 비롯한 녹채원의 최신 위생시설은 식자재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시키고 과학적인 실험과 자체 검사를 통한 철저한 위생관리는 식품의 위해 요소들을 완벽하게 차단한다. 입고에서 제조, 가공, 보존, 유통 과정까지 철저한 위생 시스템을 거쳐야만 비로소 녹채원이라는 이름을 걸 수 있다. 이것은 고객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녹채원의 깨끗한 고집이다.
그 위해 요소를 중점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각종 공정과 완제품에 있어서 자가품질 검사 이외에 각종 검사를 추가를 해서 저희가 실험 항목을 많이 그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집에서 그 가정에서 어, 식사를 하시거나 조리를 하실 때보다 저희 그 해썹 시스템을 통과하여 각종 검사를 그 적합을 받은 제품에 있어서는 오히려 훨씬 더 안전하고 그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농수산물 처리 가공, 위탁급식, 식자재 유통에서 쌓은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즉석요리 제품에 도전한 녹채원. 자연의 신선함과 우리 고유의 맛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다. 무색소, 무방부제는 기본. 엄선한 국산 원재료만 사용은 물론 천연 조미료 사용으로 음식 본연의 맛을 살렸다. 한국인이 즐겨 먹는 감자탕, 삼계탕, 즉석죽 등 엄격한 해썹 기준에 준해 생산되는 제품만 백여 종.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건강한 맛은 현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예, 저희들이 홈쇼핑에서 어, 한번 출시할 때마다 거의 매진을 기록하는 것은 그만치 이제 가격 측면도 유리하지만은 어, 균일한 제품 질, 그리고 어, 좋은 가격, 어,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맛의 그 비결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녹채원은 도시락, 단체 급식을 하며 다양한 소비자들을 만나왔고 최상의 만족을 위해 소비자와의 거리를 좁혀왔는데 최근 쇼핑몰 진출이 그 하나다. 녹채원의 쇼핑몰은 온라인을 통해 제품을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이자 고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소통의 장이다. 그리고 녹채원은 그 목소리를 녹채원의 신제품 개발은 물론 모든 사업에 반영하고 있다. 식품 관련 전 사업에 도전장을 내밀고 이십일 세기 새로운 토탈 푸드 서비스 문화를 창조해 나가는 녹채원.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녹채원의 저력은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우리 회사의 이제 목표는 음식을 통해서 어, 고객에게 봉사한다는 그런 이념도 있고, 또 앞으로 발효 음식이라든지, 예, 또 레토르트 등을 통해서 예, 최고의 먹거리, 차별화된 예, 그런 먹거리를 생산하는데 힘을 쏟을 것입니다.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이력을 담당하려고 합니다.
가장 신선하고 정직한 맛이 최상의 맛이라는 신념은 녹채원의 이름을 빛나게 했다. 깨끗한 자연의 맛을 지키는 녹채원의 열정은 앞으로도 영원할 것이다.